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윤동현 법무사입니다. 네, 오늘 또 금요일 저녁입니다. 지금 벌써 7시가 약 5분 남았는데 제가 좀 여러분들 특히 올해 27회, 제가 지난번 방송에 28회라고 잘못 말씀을 드렸었는데 27회 법무사 2차 시험 합격자 분들과 좀 소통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잠시 잠깐 라이브를 켰습니다. 이게 라이브를 하다 보니까 라이브가 나름 편하더라고요. 네, 한 번 들어오셨군요. 안녕하세요. 라이브를 하다 보니까 <laughs> 라이브로 잠깐 잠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생각났을 때 그때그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좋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요즘 라이브를 좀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라이브가 사실 편집도 좀 용이하고 또 영상을 찍고 바로 올라갈 수 있는, 바로 자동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좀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좀 라이브를 선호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 이제 법무사 2차 시험이 이제 발표가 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또 2차 시험 발표가 났고 이제 많은 이제 수험생 여러분들이 이제 다 이제 어느 분은 합격을 하고 어느 분은 불합격을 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많은 2차를 합격하신 분들이 이제 벌써 합격한 지 이제 2, 3일 정도 지났어요. 그래서 그 합격의 그 기쁨이 약간 이제 잦아들 때가 됐습니다. 처음에 이제 합격을 했을 때는 엄청나게 기쁘고 정말 기분이 좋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아직 여운이 남아 있으실 거예요. 한 3일, 27일 날 저녁에 발표가 났으니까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죠. 7일 날 8, 9, 10, 이제 이틀 3일 됐습니다. 실감이 아직 안 나실 거예요. 내가 법무사 시험 합격을 했구나. 드디어 고된 수험 생활이 끝이 났구나. 이런 생각이 드시면서 한편으로는 정말 기분이 좋고 또 자랑스럽기도 하고 자부심도 생기고 인생이 하루아침에 바뀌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시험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본인이 하루아침에 정말 천국과 지옥에서 천국으로 가는 그런 기분이 느껴지는 게 바로 이 시험입니다. 그래서 법무사 2차 시험을 합격하신 수많은 또 분들께서 지금 130여 명이 되잖아요. 그분들이 지금 다 각자의 또 생활을 하시면서 내가 이제 합격을 했다. 너무 기분이 좋다. 지금은 이제 기분 좋게 합격의 기쁨을 즐기실 텐데 이제 합격을 하셨으니까 이제는 현실적인 또 문제를 고민하셔야 됩니다. 지금까지는 여러분은 정말 공부만 하셨어요. 정말 공부만 합격하면 모든 게 다 될 거라고 생각을 하셨겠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가만히 있는다고 누가 타율적으로 누가 이렇게 끌어주고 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다 이제 뭐 거의 개업을 많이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또 개업을 하거나 뭐 취업도 하겠지만 뭐 그렇지만 뭐 또 우리가 법무사 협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를 또 어느 정도 또 지켜주고 또 이끌어주는 법무사 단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법무사 이 단체에서 또 여러분들에게 또 많은 도움을 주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도 뭐 개인적으로 또 여러분들하고 좀 소통하고 또 우리 또 후배 법무사님들에게 어떻게 하면 좀 더 좋은 길을 또 알려드릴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한 좀 부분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도 있고 같이 좀 얘기를 나눠보고 싶은 생각도 있습니다. 그래서 법무사 올해 합격하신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좀 저한테 연락도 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지난번 영상에 이제 합격을 축하드린다는 내용이었는데 제목에 여러분들이 이제 합격자 여러분들이 좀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법무사 TV에 또 여러분들을 또 출연시킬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올해 초에도 그렇고 작년에도 그렇고 또 우리 법무사 합격하신 분들께서 출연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도 또 법무사 합격하신 분들이 또 출연을 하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지만 뭐 지금 코로나 때문에 조금 상황이 뭐 그게 좋진 않지만 그래도 법무사 합격자 여러분들께서 저희들과 함께 방청도 하시고 같이 법무사 TV를 구경하시고 또 우리들이 선배 법무사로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또 말씀도 드리고 같이 얘기도 하고 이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또 이 영상을 보시는 올해 합격자 분들께서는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좋겠고, 제가 그 아래 그 제목 아래 설명란에다가 제 연락처하고 그 카카오톡 아이디 등을 이렇게 좀 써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한테 뭐 연락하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영상을 찍고 또 합격생 분께서 또 연락을 주셨어요. 그래서 아주 좀 젊고 그러신 분이 연락을 주셨는데, 그렇듯이 또 몇 분 이렇게 연락을 주신다면 제가 여러분들을 또 이렇게 합격에 관한 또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뭐 시작하면서부터 잘 되면 좋잖아요. 또 이렇게 나오셔서 본인의 진짜 수험 얘기 이런 것들을 많은 수험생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줌으로써 본인만 알고 있으면 그건 너무 아까운 것입니다. 내가 시험을 합격을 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뭐 전문가라고 볼 수 있고 공부를 충분히 자신감 있게 잘한다 하고 말씀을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이제 가신 거예요. 합격을 했다는 거는 그만큼 내 공부 방법이 나한테 잘 맞았고 또 시험에 합격을 할 정도로 나는 열심히 한 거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은 성공을 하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시험을 합격함으로써 1차적으로 성공을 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공하신 내용을 성공 스토리 아닙니까? 자신만 알고 있다면 또 다른 공부하는 법무사 수험생 여러분들에게 참 아쉽게 그 많은 그 노하우를 전달을 하지 못한다면 너무 아쉬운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노하우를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에게 전달해주고 또 뭐 지금 이제 공부를 시작하는 그런 분들께서는 궁금한 게 많이 있을 거예요. 가끔 물어보시는 거 보면 진짜 뭐 한자는 어떻게 하나요? 뭐 이렇게 진짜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너무 이렇게 간단한 문제도 상당히 궁금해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가려운 곳을 긁어줄 수 있는 그런 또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합격수기 많이 쓰실 거예요. 하지만 뭐 합격수기도 합격수기지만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법무사 TV 채널에 나오셔서 본인의 합격 수기를 직접 말로 이렇게 표현해 주시고 또 영상으로 남겨주신다면 많은 후배 법무사들에게 귀감이 되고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뭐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또 우리 합격생 여러분과 또 소통하고 또 이렇게 그런 분을 섭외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 합격자 발표가 난 지 이제 3일 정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laughs> 공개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빨리 합격자 여러분들께서는 저한테 연락 주시고 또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 어떻게 동기들 모임이 진행이 되고 있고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모임을 가질 것인지. 참 코로나가 아쉽습니다. 코로나가 아니면 당연히 여러분들은 이제 합격자 그런 또 환영회가 있게 마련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사실 뭐 일상으로 이제 회복이 될 줄 알고 저도 상당히 기대를 가졌었는데 지금 상태가 너무나 심각하지 않습니까? 저도 백신 2차까지 맞았는데 백신 2차까지 맞은 게 무색할 정도로 너무 코로나가 창궐을 하는 바람에 작년보다 지금 상태가 더 심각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뭐 온라인으로라도 여러분들과 이렇게 좀 소통하고 같이 합격자 여러분들을 좀 뵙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연락을 좀 저한테 주시고 그런다면 상당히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이렇게 업무를 좀 하고, 오늘 좀 점심 약속이 있어서 좀 늦게 이렇게 업무를 시작하게 되어서 사실 이제 퇴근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빨리 집에 퇴근을 하고 여러분들과 이제 오늘 이제 들어가기 전에 또 잠깐 이렇게 시간이 날 때 뭐 한 5분 10분 정도 이렇게 좀 소통을 할 수 있는 라이브 방송을 켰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좀 뭐 많은 분들이 일단은 참석을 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달해 드릴 내용을 일단 전달해 드리고, 여러분 꼭 연락 좀 주세요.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분명히 저는 합격자 여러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서로 <clears throat> 이제 동기들 이제 서로 연락망이 이제 구축이 될 거잖아요. 그러면 저한테 얘기도 해주시고 같이 좀 재밌게 법무사의 어떤 미래 그리고 개업 후의 일상, 지금이 가장 사실 궁금할 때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만 이렇게 선배 법무사 찾아다니지, 여러분들 개업하고 6개월 지나고 1년 지나면 절대 선배 법무사들 찾아다니지 않습니다. 물론 동기도 있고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또 친한 선배가 생기겠죠. 하지만 지금만큼 궁금하고 호기심이 많을 때가 없습니다. 그래서 좀 더 지나면 이제 본인이 독자적으로 뭐 개업을 하든 취업을 하든 이제 살아가게 되고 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별로 궁금한 게 없어요. 예, 그렇지만 지금은 선배 법무사들을 정말 찾고 싶을 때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또 가능하다면 연락을 또 먼저 같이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작년 같은 경우에도 제가 합격자 발표 나고 나서 저한테 연락을 주신 법무사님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물론 우리 법무사TV에 나오신 강정희 법무사님도 사실 그렇게 만나게 돼서 우리 법무사TV까지 또 출연하셨잖아요. 그만큼 이렇게 출연해 이렇게 연락을 통해서 제 방송을 보시고 또 이렇게 연결이 돼서 사무실에서 인사도 하고 한번 놀러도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합격하신 분들은 상당히 궁금할 거예요. 법무사 사무실이 어떻게 운영되고 있나, 그런 부분이 상당히 궁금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구경 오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구경을 오실 때 먼저 연락을 주시고 약속을 잡고, 오후 시간대 좀 바쁘니까 좀 약간 뭐 점심 시간이나 아니면 약간 퇴근 시간에 좀 맞춰서, 예를 들면 뭐 한 6시쯤 뭐 이렇게 오셔도 되고, 뭐 아니면 뭐 한 12시, 그 사이에, 물론 오랫동안 같이 뭐 얘기를 나누거나 그러긴 좀 쉽지 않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많이는 못 하더라도 일단 뭐 잠깐 뭐 1시간 정도, 뭐 30분 정도 같이 뭐 얘기 좀 나누고 또 구경도 하시고 또 뭐 업계 얘기도 좀 나누고 좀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연락을 주시고 뭐 제가 있는 사무실을 구경을 하러 오셔도 됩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언제나 되게 환영하는 입장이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좀 소통하고 싶고, 또 나름 또 법무사 업계에 관심이 많고 또 시험에도 관심이 있기 때문에 올해 합격하신 분들과 또 함께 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올해 합격자 여러분들 많이 연락 주시고 또 연락하면서 또 제 사무실에도 한번 놀러 오시고 같이 또 법무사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만 방송 마치고 저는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